안녕하십니까, 일동제약 주주님들. 자, 일동제약이 이제 여기 돌파가 장중에 나왔었는데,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이해가 안 되실 겁니다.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은데, 근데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명확한 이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이제 좀 이때 말씀을 좀 드렸었단 말이에요. 1월 7일 영상이었었는데, 자, 보면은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일동제약 제 영상 보고 구독해 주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좀 오해를 풀려고 그래요. 오해를 풀려고 하는 거니까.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이거 돌파 나온 다음에 왜 조정 주는지 그런 것들 이제 좀 같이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보면은요. 여기가 제일 매물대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돌파하고 나서 밀렸던 건데, 일동제약도 지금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 거냐면은 요 매물대 제일 많거든요. 지금 요 구간에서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제가 예, 5분봉에서 장대음봉 나오면은 윗꼬리 길게 달리거나 그러면은 이제 제가 매도하라고 그랬거든요. 그게 이제 여기였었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윗꼬리 길게 달렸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요 라인에서 이제 매도하라고 좀 말씀드렸었는데, 자, 그러니까 저는요, 이런 분석이 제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때도, 그러니까 이때뿐만 아니라 제가 옛날에도 그랬었잖아요. 지금은 더 올라가는데 조정 이제 45,000원에서 들어간다라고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그걸 이제 여기서 증명을 했었고, 45,000원에서. 그래가지고 이제 구독 이제 그 당시에 굉장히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 이런 스타일이구나. 그러면 이제 내가 원래 분석하는 스타일이 이런 스타일이다 보니까 계속 이제 이런 식으로 분석을 했었던 건데, 어느 순간부턴가 이제 막 보여드리면은요. 자, 이게 제 썸네일이거든요. 이게 제 썸네일인데, 자, 여기 보면은 요 보이시죠? 좋아요도 별로 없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오해를 풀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제 매수 안 드리는 사람도 아니고, 네, 제가 뭐 맨날 매도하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맨날 매도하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고, 매도면 매도, 매수면은 매수 해가지고, 이제 매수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매수 드려가지고 올라갔잖아요. 예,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매도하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종합하면 이제 매도, 매수, 매도가 되잖아요. 그쵸? 지금은 이제 또 매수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제가 맨날 뭐 매도하라고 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그런 오해를 좀 풀고 싶었다라는 거죠. 좋아요 개수도 어느 순간 막 뭐 저러다 보니까, 예. 그래가지고 뭔가 좀 오해를 풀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런 좀 오해 푸는 그런 걸로 해가지고 좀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좋아요 좀 부탁을 드리고요. 예.
그래서 여기가 매물대가 제일 많기 때문에 이거 돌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밀리는 게 그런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생각을 했을 때, 자, 그러면은 여기가 제일 매물대 제일 많으니까 여기 구간만 소화를 하게 되면은 어떻겠습니까? 상단 라인까지 그냥 바로 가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시겠죠? 지금 그런 관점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그러니까 4.5가 굉장히 저항이 엄청 세요. 예. 옛날에도 보시면은요, 옛날에도 보면은 얘네가 옛날에, 자, 요런 것들 보이시죠? 요런 것들. 얘네가 이제 여기서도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실패를 했었던 그런 구간이에요. 그만큼 이제 4.5 저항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예. 정확히는 이제 45,600원을 종가로 뚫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런 라인들이 지금 이제, 예, 저항이 굉장히 센 구간이에요. 왜? 코로나로 이제 제대로 한탕 해먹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개미가 엄청 물려 있어요. 엄청 물려 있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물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 그런 이제 엄청나게 많은 개미들한테 본전을 지금 여러 번 주고 있어요. 여러 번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 자체가 어떻겠습니까? 이 매물대 다 소화할 작정이라는 거죠. 그럼 최소 전고점이란 말이에요. 최소 전고점. 제주반도체를 좀 마침 보여드릴게요. 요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일동제약이 좀 요런 데서 좀 막히고 있는 그런 느낌이죠. 최소 전고점이란 말이에요. 최소 전고점. 이해되시겠죠? 이게 최소 전고점 가요. 일동제약은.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예, 좀 어떻게 보면 좀 최대 고비일 수 있죠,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그런 최대 고비만 이겨내면은 전고점 직행입니다, 이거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그 매수 타점을 드렸었던 이런 라인이라던가 지금 이제 이런 라인 거의 다 왔다는 것 자체가 매수죠. 이건 분할 매수예요, 지금. 요렇게 분할 매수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제가 전에 그랬잖아요. 이 가격대에 오니까 19일 매동이죠. 12월 19일 매동. 이거 다시 샀잖아요. 이렇게 다시 샀거든요. 이 가격대에 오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샀단 말이에요. 지금 크게 매도한 거 없어요, 여러분들. 이때 이후로. 19일 이후로. 19일 이후로요. 뭐 그렇게 크게 매도한 흔적이 없어요. 여기 보시면은. 뭐 해봤자 뭐 그냥 뭐 약간 기관들 입장에서는 짤짤이란 말이에요. 짤짤이. 그냥 동전. 예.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던진 거지. 이제 뭐 사모펀드가 좀 던지긴 했는데 그걸 이제 연기금이 받아 먹잖아요. 금투랑. 그렇기 때문에, 예, 그렇게 크게 뭐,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그 힘이 있는 지지선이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분할 매수죠. 지금은 매수예요, 이건. 일동제약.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런 것들 바탕으로 해가지고 1월 8일에 이제 뭐 다 팔라고 얘기했죠. 1월 8일에 이제 다 팔라고 분명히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제가 뭐 맨날 맨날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영상 오른쪽에 보시면은요, 더보기가 있습니다. 네, 더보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링크가 나오는데, 그래서 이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화면 나왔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난 링크 어디 있는지 못 찾겠다, 아니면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8275-4288 여기로 일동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맨날 맨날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순서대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010-8275-4288 일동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이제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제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게 간절해가지고 이제 그 일동제약 후속주라던가 이제 하루에 20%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급등주들 있잖아요. 예, 그런 급등주들까지 전부 다 제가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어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반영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말 그대로 선반영이 실적이 개선되기 전에 먼저 주가에 반영이 된다는 뜻인데, 이제 2025년이 끝났고 2026년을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 왔잖아요. 2025년에 코스피가 워낙 많이 올라감에 따라 원익홀딩스, ABL바이오 등등 많은 종목들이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었다 보니까 더 이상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을까 싶으시겠지만 있습니다. 보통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의 특징을 보면 세력들이 폭발적으로 올라가기 전에 매집을 하고 올라간다라는 것인데, 매집을 하고 본격적으로 폭등을 시킬 때 호재 속보가 계속 나오고 그에 따라 조정을 별로 주지 않으면서 계속 폭등을 시킨다라는 것입니다. ABL바이오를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을 엄청나게 터트리면서 매집을 한 다음 본격적으로 폭등을 시킬 때 기술 이전 호재 속보가 계속 나왔고, 그에 따라 조정을 거의 주지 않고 저점 대비 무려 1000% 이상 폭등을 시켰습니다. 제가 ABL바이오 종목을 2025년 3월 31일 이때 드렸었는데, 이 당시 기술 이전 값어치 관련해서 리포트가 있었습니다. 10조가 넘는다는 그런 리포트의 내용이었었는데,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보면서 와, 기술 이전만 해도 10조가 넘는 값어치가 된다고? 역대급인데? 이러면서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호재들을 제가 적어서 이렇게 3월 31일 월요일 장 시작하기 전에 구독자분들한테 특별히 폭등 종목을 말씀드렸었습니다. 목표가는 19만 5천원부터 21만원까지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목표가를 왜 19만 5천원으로 봤었냐면 차트가 몇 년 동안 횡보만 했었는데 과거 포스코 DX라는 종목이 1000% 이상 폭등하기 전에 10년 이상 이렇게 횡보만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1000% 이렇게 넘게 폭등을 했었고, 알테오젠이 몇 년 동안 마찬가지로 이렇게 횡보만 계속하다가 1000% 넘는 폭등을 했었던 이 사례에다가 기업 값어치, 즉 시가총액 최소 10조 이상 가는 게 맞기 때문에 목표가를 최소 19만 5천원부터 21만원까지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결과 이렇게 600% 이상 폭등을 하면서 2025년 이 ABL바이오라는 한 개의 종목으로 1년 동안 수익률 600%라는 엄청난 기록을 했었는데, 2026년을 준비해야 되는 이 상황 속에서 어떤 종목으로 1년 동안의 수익을 만들어야 될까라는 계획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러면 2차전지, AI, 반도체, 제약바이오 어디서 나올까 궁금하시잖아요. 저는 제약바이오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런 속보들이 있습니다. 신약 개발 10년이 걸렸던 거를 2년으로 단축하는 AI 무장한 K바이오 해외 누빈다. 이런 속보하고요. 그리고 비만약 개발 나선 K제약바이오 2030년에 무려 100조 시장 전망. 그리고 반도체 다음은 바이오. 최근 한 달 수익률 상위 20개 중에 19개가 바이오 테마, AI 버블론 차익 실현에 반도체주 주춤대 강세, 빅파마 투자 확대의 수혜, 주도주 요건 갖춰. 이런 속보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현재 제약바이오 시장은 2030년에 100조 시장 전망, 그리고 10년의 기간을 2년으로 단축, 그리고 빅파마 투자 확대, 이런 상황, 역대급 상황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물론 이제 제약바이오가 ABL바이오처럼 유망한 기업들은 이미 많이 올라간 상태죠. 그런데 이 종목은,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지금 ABL바이오가 폭발적으로 올라가기 전처럼 동일하게 비만 치료제 모멘텀도 있고 영업이익이 5배 넘게 증가했는데 계속 이렇게 횡보만 하고 있습니다. 6년 동안 횡보를 했고요. 여기서 이 이후로 역대 최고 거래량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세력들이 조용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중이란 말이에요. 제가 이제 실리콘투를 좀 보여드릴 건데, 제가 왜 실리콘투를 보여드리냐면 이 전고점을 무상증자로 해서 매물대를 소화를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제가 드리려는 제약바이오 종목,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무상증자로 여기서 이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실리콘투가 이 뒤로 이렇게 해서 엄청난 폭등을 기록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세력들 조용하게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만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ABL바이오 이때처럼 어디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 호재 모멘텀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영상 오른쪽에 있는 이 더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MF9로 끝나는 이 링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이제 나오는데, 그래서 무료 대상승 종목 받기, 저는 이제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에 전부 다 무료 나눔하고 있으니까 상부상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화면 나왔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근데 만약에 이 화면이 안 뜬다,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아니면 이 링크 어디 있는지 도저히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8275-4288 여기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이 종목이 뭔지, 그리고 이 종목의 호재는 뭐가 있는지, 그리고 매도가 어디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이제 제가 순서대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010-8275-4288 제 번호니까 여기로 두 글자 폭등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대상승 종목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분석 마저 이어서 하겠습니다.
요새 코스피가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죠. 이에 따라 두산에너빌리티, 원익홀딩스, SK하이닉스 등 엄청나게 올라간 종목들이 있지만 그런 종목들을 바닥에서 잡은 게 아니라면 코스피가 이렇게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큰 수익을 보고 있지 못하는 분들이 계실 거고, 그분들은 상대적으로 아쉬움과 조급함, 답답함 이런 감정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게 간절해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분들 한해서 이렇게 매일매일 단타 종목을 드리면서 실제로 수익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는데요. 12월 29일, 30일, 1월 2일, 1월 5일 이렇게 보시면은 맨날 맨날 수익을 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단기간에 수익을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건 단타입니다. 제가 어떤 방식으로 맨날 맨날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히 살펴보시면 1월 13일 삼보모터스라는 종목이 시초가 2.4%였다가 장중에 28.2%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삼보모터스라는 종목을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저한테 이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은 단 하루 만에 20% 넘는 수익이 발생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뿐만 아니라 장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단 하루 만에 20% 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어제 거만 대표적으로 보시면은요, 1월 12일 날짜 보이시죠? 이노스페이스라는 종목을 장 시작하기 전에 마찬가지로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노스페이스 1월 12일 결과 보시면은요, 날짜 보이시죠? 그래서 25,050원까지 올라감에 따라 24,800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단 하루 만에 20% 넘는 수익이 발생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독자분들 한해서 이렇게 매일매일 단타 종목을 드리면서 실제로 수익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오른쪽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링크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화면이 나왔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링크 어디 있는지 못 찾겠다, 아니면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8275-4288 여기로 단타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010-8275-4288 단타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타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순서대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누르시게 되면은 텔레그램 이제 어떤 분들이 입장을 요청을 주셨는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김진호님이라는 분이 입장 요청을 해주셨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김진호님이 그룹에 승인 됐다는 메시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 이 텔레그램 방 입장이 완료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구독자분들 한 분 한 분 다 텔레그램 방 입장을 이런 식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깐요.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오른쪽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누르면은 이 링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 이 화면 나왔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링크가 어디 있는지 못 찾겠다, 아니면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8275-4288 여기로 단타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저런 식으로 이제 보내드리고 있으니깐요. 010-8275-4288 단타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단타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